여러분 안녕하세요. 제 유튜브 채널 Dain Motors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컴팩트 SUV 시장에서 꾸준히 사랑받아온 혼다의 베스트셀러 2026 혼다 HR-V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번 신형 HR-V는 스타일과 기술, 그리고 실용성까지 모두 업그레이드되어 도심형 SUV의 매력을 한층 더 끌어올렸습니다. 외관은 날카롭고 세련된 LED 헤드램프와 대담한 프론트 그릴이 조화를 이루며 쿠페형 roofline과 볼륨감 있는 보디라인이 젊고 스포티한 감각을 강조합니다. 새로운 19인치 휠과 공기역학적 디자인 요소는 도심 속에서도 존재감을 확실히 드러냅니다. 실내는 혼다 특유의 직관적인 설계와 첨단 기술이 돋보입니다. 대형 디지털 계기판과 최신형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 적용되어 운전자에게 편리한 주행 환경을 제공하며 고급 가죽 시트와 ambient light가 프리미엄 감각을 더해줍니다. 특히 혼다 매직 시트 시스템은 실내 공간 활용성을 극대화해 다양한 라이프 스타일에 맞는 적재 솔루션을 제공합니다. 2열 공간도 여유로워 가족용 SUV로도 완벽하며 파노라마 선루프가 개방감을 더욱 높여줍니다. 성능 면에서는 하이브리드 powertrain이 핵심입니다. 2.0리터 가솔린 엔진과 전기 모터가 결합해 약 200마력의 출력을 발휘하면서도 연비 효율성을 크게 향상시켰습니다. 또한 정숙성과 부드러운 가속감이 인상적이며 AWD 사양을 통해 악천후나 다양한 도로 환경에서도 안정적인 주행이 가능합니다. 안전 사양도 충실합니다. 혼다 센싱 시스템이 기본 적용되어 차선 유지 보조, 긴급 제동 시스템, adaptive cruise control 등 첨단 주행 보조 기능을 제공합니다. 덕분에 운전자와 탑승자 모두에게 한층 높은 신뢰감과 안전성을 전달합니다. 2026 혼다 HR-V는 젊은 세대부터 가족 단위 소비자까지 모두 만족시킬 수 있는 다재다능한 SUV입니다. 세련된 디자인, 효율적인 powertrain, 첨단 안전 기능까지 두루 갖춘 이 모델은 도심형 SUV 시장에서 여전히 강력한 경쟁력을 자랑할 것입니다. 여러분은 이 새로운 HR-V를 어떻게 평가하시나요? 댓글로 의견 남겨주시고 앞으로도 Dain Motors에서 더 많은 신차 리뷰를 기대해주세요.